집착 내려놓기. 집착은 우리가 지닌 모든 문제의 근원입니다. 모든 것은 변하기 마련이고 영원할 수 없다는 그 사실이 곧 고통이므로 우리는 무언가에 결사적으로 집착합니다. 우리가 무언가에 집착한다는 사실은 그것이 본래적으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미 우리 자신이 마음 깊숙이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계속해서 무언가에 집착하려는 우리의 몸부림은 우리가 그토록 피하고 싶어하는 고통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집착 이면에 깔린 행복하고자 하는 욕망이 나쁠 것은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집착하고 있는 그 무엇이라는 게 본래 붙잡을 수 없는 것일 뿐입니다. 특히 자기 자아에 대한 집착은 잘못된 온갖 개념과 사상, 욕망, 그리고 내 것이라는 허상을 붙들고 매달리게 합니다. 그 같은 집착은 애초부터 헛수고일 뿐만 아니라 결국엔 좌절되기 마련입니다.
삶을 배운다는 것이 곧 내려놓기를 배우는 것인데 우리는 내려놓기를 두려워합니다. 우리가 붙잡고 놓지 못하는 것들이 본질적으로 붙잡을 수 없는 것임을 알기에 온갖 불안과 공포가 출몰합니다. 집착을 내려놓고 넉넉한 초연함으로 일상생활을 가득 채우려면 규칙적인 명상을 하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명상을 통해 우리 본성의 고요함을 맛볼 수 있고 이 명상 수행은 일상의 삶에 평온함을 가져올 것입니다. 우리 육신의 건강을 위해 영양분을 섭취하듯 우리 정신의 영양 공급을 위해 매일매일 명상을 해야 합니다. 어떤 것에도 집착함이 없이 잠시 마음을 고요히 하고 오고 가는 모든 생각을 그대로 흘려보냅니다. 명상을 통해 모든 고통의 근원인 나와 내 것에 대한 집착과 애착을 모두 내려놓고 평온한 나날이 되시기 바랍니다.